자, 토시코인 상장 직후 얼마 안 올랐거든요. 제가 이 코인 대응하는 방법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토시코인 지금 해외에서도 난리난 코인이죠. 그만큼 한국에서도 지금 칠십억 투자를 받을 만큼 전망이 좋은 코인인데 이거 세력들 눈속임이랑 상장하고 개미들 몰려서 잠깐 올렸다가 쭉 빼고 이런 모양 나왔다가 이 차 폭등 크게 한방 쏠 건데 이번 주 세력들이 토시코인으로 큰 거 한방 노릴 겁니다. 제가 직접 브이피엔을 통해서 세력들의 계획 알아왔고요. 언제 이 차 폭등할 건지 대략 얼마 정도까지 갈지 싹 다 알아왔습니다. 지금 알트장이 좀 하락장이긴 한데 다시 회복하고 불장 다시 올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따라서 토시코인은 천장이 없는 코인으로 더 오를 겁니다. 여러분들 손해 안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코인하는 이유는 손해보려고 하지 않잖아요. 수익이 가장 중요한데 제가 이걸 도와드리겠다는 겁니다. 차트 모양 이렇게 나온다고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개미들 다 턴 다음에 진짜 출발하는 겁니다. 어차피 이 차 폭등 진짜 크게 터질 겁니다. 근데 이거 타점 못 잡으면 진짜 억울한 상황 생기겠죠. 그럼 이렇게 가격 떨구고 뭘 할 거냐. 세력들의 이 차 목표가 도달입니다. 이게 오십 배, 백 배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며칠 사이로 한번 최고점 찍고 갈 거라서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최고점에서 사서 떡락할 때 울면서 탈출을 할 거거든요. 근데 진짜 세력들이 노리는 게 뭐냐. 상장했을 때 어차피 개미들이 우르르 몰려올 것 뻔하니까 물량 싹 빼버려서 다 털어버린 다음에 진짜 목표가 돌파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계획에서 정확히 반대로 갈 겁니다. 정수리에서 사서 발톱에서 팔겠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알아낸 이 세력 정보들 언제 어떻게 가격 만들고 어떻게 흐름 만들 건지 이 자료들 공유 드릴 겁니다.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싹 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오 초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토시코인 이 차 목표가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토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일 대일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절대 금전 요구, 뭐 유료방 유도 안합니다. 정보 공유성으로 순수히 드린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특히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날마다 종목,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편하게 오셔서 관망만 해보셔도 됩니다. 다른 분들 수익 내시는 모습 보고 확신 생긴다 하시면 저희가 드리는 대박 수익 정보로 소액이라도 투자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모두 체크해주셔도 빠짐없이 드리겠습니다. 여기 구글폼 하단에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셔야 저희가 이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단 오 초만 시간 내서 구글폼 작성해주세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일 분 일 초가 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글폼 링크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참여 타이밍 늦으면 인생 기회 놓치시는 거니까 지금 바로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기타 칸에다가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무료고요. 밑에 제가 연락드리는 번호까지 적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오 초밖에 안 걸리고요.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